사천 서포 비토교 앞인데요. 여기가 이제 갯벌이 되는데 물때가 지금 밀물때라서 갯벌이 안 보이네요. 갯벌이 서포 갯벌이 유명한데 사천팔경에 서포갯벌, 비토섬 갯벌이 있는데 물때는 지금 아니고 물이 빠지면은 멋진 갯벌이 형성이 되고 실제로 바지락, 백합 같은 그런 조개류라든지 이런 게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여기도 비토 갯벌인데 멀리 비토교가 보이고 여기 다 갯벌인데 지금 물때가 밀물이라서 물이 들어와 있는 상태고, 거북교, 월등도하고 들어가는 길 보시고 다 갯벌입니다. 여기 실제로 마을 사람들 공동 조개잡이 공동하는 의류지역이고, 바다 한가운데 말뚝도 박아가지고 뭐 양식 같은 거 하는 모양인데, 건너편에는 펜션 단지인데 카라반 캠핑도 하고 펜션들도 많고 많이 있네. 깨다. 여기까지 깨가 있네.
실제로 물이 빠지면은 이리 큰 거는 좀 멀리 가야 되겠지만 바로 앞에는 조그마한 게들이 엄청 많고 고동도 엄청나게 많고 많았는데 최근에 나와봐서 잘 모르겠네요.
여기는 사천 비토, 서포 비토섬 월등도, 월등도인데 별주부전 전설이 있는 비토섬 월등도. 지금 이제 물이 빠져가지고 갯벌이 생기기 시작하는데, 건너편이 토끼와 거북이 전에 토끼섬이고, 그 오른쪽 섬이 거북이섬입니다. 토끼가 용궁에 갔다가 기지를 발휘해 가지고 간을 월등도에 놔두고 왔다 그래 가지고 거북등 타고 오다가 월등도 달빛에 다 온 줄 알고 뛰내렸다가 바다에 빠져 죽었다네요. 그래가지고 토끼섬이 되고, 거북이도 그냥 돌아가면은 죽으니까 같이 뭐 죽었다 그래가지고 섬이 다 된 모양입니다. 저쪽에 뭐 주워 담을 게 좀 있나 봐요. 뭐 조개가 있나 뭐가 있나 한번 내려가 봐야 되겠네.
안녕하십니까. 여기 뭐 줍는 게 뭔가요?
고동 주는 게 고동.
아, 고동. 고동은 뭐 꽉 찼는데. 고동은 뭐 쪼매나이. 이런 쪼매난 고동은 꽉 찼는데. 역시 옛날만큼 꽉 찼네. 고동만 있는 게 아닌갑네. 굴도 캐고, 굴도 캐는 것 같다. 물이 더 빠지면 저쪽으로 길이 나나? 길이 있는데, 길이 날 것 같은데. 모세의 기적이 나는 건가, 이거는?
야, 물이 깨끗하네. 이 다 사랑이다. 이 다 사랑이다. 발이 밟히겠다. 오, 미끄럽다. 오, 고동 많이 켰네.
땅을 파자.
길이 나갔는데.
얘들아, 우리 땅을 파자. 여기 있는 큰 거 부숴보고 싶어.
길이 나갔어.
저 안에서 이상한 거 나와. 벌레가 무식하고.
와룡산, 천왕봉, 세선봉, 민재봉, 토끼섬. 야, 길이 부러질라고, 길이 날라고 요동을 치네. 아, 이 물 빠지는 건가? 이게? 물 빠지는 소리가 나네. 여기는 서포 월등도 지나서 바닷길이 열려서 토끼섬에 왔고요. 요 좌측에 작은 섬이 거북섬 같네요. 언제 또 바닷길이 닫힐지 몰라서 일단 서둘러 보겠습니다. 토끼섬에서 거북섬 가는 길도 물이 빠지니까 길이 열렸네요. 월등도에서 토끼섬도 물길이 열려서 건너왔는데 토끼하고 거북이도 요리 또 연결이 되네.
자, 걸음이 빨라서 많이 흔들릴 것 같은데 그래도 시간이 없으니까 물길이 닫혀버리면은 몇 시간을 기다려야 될지. 예. 창선 삼천포대교가 보이고 멀리 와룡산, 민재봉, 세선봉, 천왕봉. 아, 여기서 끊기고 다시 저리 가네. 여기서는 바닷길로 한번 내려가봐라 이 말인데, 데크만 밟지 말고 땅을 밟아라 이 말인데. 야, 이거 뭐 양식하는 건가? 아, 사방이 바다네.
지금 뭐지? 동네 개가 단체로 가나? 단체로 딱 마실 가네. 토끼섬, 거북섬. 예, 짤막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